형님들 첫 번째 강의입니다. 일단 오늘 너무너무 잘하고 있죠. 오늘 실현손익 삼천사백에 플러스 팔백만 원 지금 평가손익 중인데, 자, 이렇게 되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가져야 되는 마음가짐이 있어. 예, 마음가짐. 저는 이제 초보자분들이 이런 마음가짐을 가진 사람만 해외 선물을 해야 된다 예, 라고 생각하는데, 그게 어떤 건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해외 선물 포함 모든 레버리지 파생 상품에 해당하는 부분입니다. 비트코인 선물, 에프엑스, 뭐 해외 선물, 주식 선물, 옵션. 예. 이 상품들의 특징은 high risk high return이에요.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하이 리턴만 알고 하이 리스크를 몰라. 반대로 생각해 똑같은 건데, 하이 리스크를 가졌으면요, 하이 리턴을 얻어야 됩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내가 가진 리스크에서 어떤 게 하이 리턴인지 몰라요. 그래서 하이 리스크만 챙기면서 하이 리턴은 가져가지 못하는 구조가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 지금 미국 십 년물 금리가 사 점 이 퍼센트고요. 미국의 기준금리는 오 퍼센트 이상입니다. 오 점 오 퍼센트죠. 그러면은 숨만 쉬고 은행에 넣어놔도 미국 십 년물만 사도 일 년에 사 퍼센트씩 꼬박꼬박 십 년 동안 들어와. 그러면 그거는 원금에 대한 손실이 없죠. 환차익에 대한 리스크만 있겠지만은 한국 사람 기준으로. 근데 그것도 미국 사람 기준으로 하면은 그것도 없어요. 그냥 아무것도 안 해도 그냥 사 퍼센트씩 일 년 동안 꼬박꼬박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 리스크 없는 것도 일 년에 사 퍼센트를 꼬박꼬박 주는데 지금 고금리 시대이기 때문에, 반면에 원금에 대한 손실, 원금 전액에 대한 손실을 감내해야 되고 원금 플러스의 손실까지 날 수 있는 상황에서 조금밖에 안 번다? 이거는 잘못돼도 한참을 잘못됐습니다. 여러분들의 시드를 전체를 잃을 수 있는 그러한 위험한 리스크 있는 종목을 하면서 버는 거를 많이 벌지 못하면은 잘못된 거예요. 그래서 대부분의 초보자분들이 어떤 마음으로 이 해외 선물을 하냐면은 한 달에 이 백, 삼백도 많다. 하루에 뭐 삼십만 원씩, 하루에 오십만 원씩 소소하게 꾸준히 벌었으면 좋겠습니다 라는 마인드로 이걸 접근하거든요. 이러한 마인드를 가지고 해외 선물을 이제 접근하시는 형님들은 지금 당장 때려치우시길 바랍니다. 어떤 마인드로 해야 되냐면은 나는 이천만 원을 잃을 수도 있어. 내 시드가 이천인데 이천 다 잃을 수도 있어. 근데 내가 성공하면은 나는 이번 달에 사천만 원을 벌 거야. 왜냐, 나는 내 원금에 대한 모든 걸 소-, 리스크를 가져가는 건데 그걸 다 잃을 수 있는데 그것만큼 못 번다? 그거 이상으로 못 번다? 그럼 이걸 왜 합니까 도대체? 내가 이천만 원을 잃을 수 있다는 거는 이천만 원 이상을 벌어야 된다는 거예요. 맞잖아요. 나는 이천만 원을 다 잃을 수 있는 매매를 하고 있는데 버는 거는 삼십만 원, 오십만 원, 백만 원이야. 구조적으로 말이 안 되죠. 그럼 그걸 왜 합니까? 일단 마인드부터. 그러면은 절대 구조적으로 돈을 벌 수 없습니다. 반드시 내가 그런 마인드를 가지고 있는 사람인지부터 확인해야 돼요. High risk, high return을 감내할 수 있는 마인드를 가진 사람인지. 그게 싫다. 그러면은 더 안전한 상품, 주식, 그것보다 더 안전한 상품, 예금, 채권, 요쪽으로 눈을 돌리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마인드적인 부분이 세팅되지 않은 상태에서 이 해외 선물이든 뭐 파생 옵션이든 비트코인 선물이든 그 무엇을 한다고 하더라도 잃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왜냐? 벌 때는 깨작깨작 버는데 잃을 때 한 번에 다 털리죠. 근데 대부분의 사람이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부분의 분들이 그냥 나는 한, 하루에 조금씩 조금씩 벌어가지고 한 달에 뭐, 어, 월급 이상의 월급만큼 월급보다 조금 적게라도 용돈벌이 했으면 좋겠다. 그런 마인드 자체를 버리세요. 그런 마인드는 절대 안 됩니다. 그런 마인드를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는 죽어도 돈을 못 벌어요. 그래서 이런 사람들의 이제 일별 손익을 보면 어떻습니까? 플러스 오십, 플러스 팔십, 플러스 백, 플러스 백오십 했다가 한 번에 마이너스 백, 오백만 원 이렇게 나오면서 결과적으로 누적으로 마이너스가 계속 쌓이는 구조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 이 매매를 하기 전에 여러분들이 이런 마인드를 가지고 있는 사람인지, 나는 어떤 투자에 대해서 어떤 마인드를 가지고 있는지 이거를 먼저 체크를 해보고 그 다음에 투자를 해야 된다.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제 방송하는 사람들이 주위에서 아, 나 이번에 얼마 벌었다, 주식으로 얼마 벌었다, 코인으로 얼마 벌었다, 어, 선물로 얼마 벌었다니까 그 얼마 번 거에만 생각하고 내가 얼마 잃을지, 어디까지 잃을 수 있을지, 어떻게 잃을지 이거에 대해서 고민을 전혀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예, 반드시 이 부분에 대해서 먼저 고민하고 그 다음에 나는 그러한 투자에 대한 마인드가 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마인드가 되고 나야 예, 수익이 챙겨도 어, 바로바로 안 털어먹고 차트를 알게 됐을 때 벌 때 많이 벌고 잃을 때 적당히 잃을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잃을 때 조금 잃을 수는 없어, 솔직히 말해서. 왜냐? 내 매매 방식이 틀렸기 때문에 잃을 때 무조건 많이 잃는 게 맞습니다. 저도 사람인지라 잃을 때 보면은 많이 잃어요. 예? 몇 천만 원씩 털릴 때가 많아. 근데 반대로 저는 벌 때 몇 천만 원 벌어옵니다. 맞잖아요. 오늘도 거의 사천만 원 이상 벌고 있죠. 그러니까 잃을 때 몇 천만 원 잃을 수 있는 사람은 벌 때도 반드시 몇 천만 원 이상을 벌어야 돼. 그 구조가 안 맞으면은 죽어도 돈을 못 법니다. 벌어봤자 쥐똥만큼밖에 못 벌고 마음은 어? 머리털은 다 빠지고 예? 마음은 어떻게 됩니까, 형님들? 예? 마음에 병만 생기고 몸 다 망가지고, 예? 진짜 흰머리 나고, 담배 피시는 분들, 예, 폐 썩어납니다. 술 드시는 분들 간 썩어나고, 그 병밖에 얻어가는 게 없어. 병과 빚, 빚만 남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먼저 여러분들이 이런 마인드를 가지고 있는 사람인지부터 체크하시고 그 다음에 이 선물이라는 거에 접근을 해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게 선물이 됐든 옵션이 됐든 뭐 코인, 코인 선물이 됐든 무엇이 됐든 먼저 마인드셋부터 가져가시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생각해 봅니다. 첫 번째 강의는 여기까지 하고 또 궁금한 거 있으신 분들은 네, 카톡으로 문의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